안녕하십니까. 언론팀장입니다. 오늘 브리핑은 행정지원국과 푸른도시사업단입니다. 먼저 행정지원국 소관에 대해 설명 후에 질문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안정민 행정지원국장께서 소관 업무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행정지원국 1분기 시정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브리핑 자료 1쪽입니다. 부천시 행정체제 개편 추진사항입니다. 도입의 필요성은 지난 1988년도 우리 시가 구개청 이후에 30년 가까이 지속된 시구동 3단계 행정체제의 비효율적인 것을 혁신으로 개편하고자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원미구에 20개 주민센터가 있고 또 소사우정이 16개 주민센터가 있고 또 35% 정도가 업무가 중복이 돼가지고 비효율적인 행정체제였습니다. 이 부분을 복지와 건강, 일자리 안전 등 시민 밀착형 현장 행정의 기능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행정복지센터의 구성과 관련하여 시행 시기 및 개청은 금년 7월 4일이 되겠으며 10개의 행정복지센터로 구성이 됩니다. 폐지되는 3개 구청의 유휴청사 활용은 보건소, 도서관, 노인복지회관 등 주민 문화 및 복지시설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자료 세 번째입니다. 혁신교육지구 시즌2 운영입니다. 문화예술교육도시 부천의 특성을 활용한 혁신교육지구를 조성하여 부천만의 교육 브랜드를 구축하고자 하는 사업으로 부천시와 경기도교육청, 부천교육지원청의 협력으로 다양한 지역교육 특화 사업을 확대 발전하기 위해서 2016년 2월 15일 날 경기도교육지원청과 MOU 체결을 하였습니다. 혁신교육지구 사업의 목표는 함께 만드는 교육 특색교육도시 모델 구축하고 지속가능한 지역사회교육 인프라 구축 등이 되겠습니다. 대상은 부천시 초중고등학교 127개교 전체 학교이며 부천시와 경기도교육청이 5년 협약하여 부천시는 매년 70억 원을 투입하고 도교육청은 10% 정도를 부담하여 부천 아트밸리, 꿈나무 수영교실 등 11개의 지역교육 특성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상으로 행정지원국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푸른도시사업단 브리핑이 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이봉호 푸른도시 사업단장께서 소관 업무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푸른도시사업단장 이병호입니다. 저희 시정 브리핑 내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춘의동 방골 여관업지 조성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2016년도 개발제한구역 주민지원사업 환경문화 분야 공모사업에 선정돼서 국비 7억 원을 지원받아가지고 총 사업비 10억 원으로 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위치는 춘의동 산 51번지 2번 최희석 동산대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면적이 한 6만 평 정도 됩니다. 올 5월에서 6월 사이에 공사 발주를 해서 9월에 준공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봄철 내나무 심기 행사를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은 이제 3월 19일부터 4월 9일까지 매주 토요일 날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 자체 식목 행사는 3월 19일 날 진달래 동산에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내나무 심기와 겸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도당 배수지 여관옥지 도당 천문공원 조성이 되겠습니다. 이 사업 또한 마찬가지로 2014년도 국토부 개발제한구역 공모 아이디어 사업에서 7억을 받고 나머지 도비와 시비를 합해서 19억 3,300만 원으로 조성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15년 8월에 공사를 착공했습니다. 그래서 올 4월이면은 공사는 준공되고 5월에 이제 각종 기자재 도입이라든가 프로그램 운영을 정상화해서 정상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푸른도시사업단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장시간 감사합니다.